아, 따가워. 씨. 아, 따가워. 뭐지? 머리카락인가? 어딨지? 안 보이는데? 아하, 아하. 이럴 때 여러분 미용실에 다녀오면 머리카락, 아주 아주 미세한 머리카락이 이런데 박혀가지고 따갑잖아요. 예, 그럴 때 지금 어, 이 부분이 대충 따가운 것 같은데 그럴 때 쓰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쉽게 머리카락을 뺄 수 있는 방법, 이겁니다. 이렇게 해서 감아줘가지고 얘를 따가운 부분, 따가운 부분에 대고, 예, 이렇게 해도 되고, 이렇게 쓱, 쓱 한 번씩 쓱쓱 하게 되면, 자, 보시면 이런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작은 머리카락, 미세한 머리카락이 나옵니다. 그래서 다시, 다시 대보면 음, 안 따가워요. 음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끝!